오, 여기 있어.
응. 어. 모닝 하이 소감이 어때?
에이리언.
야. <laughs>
음악 틀으면 좀 움직이려나?
잔잔한 거 못 들어.
헉, 춤춘다. 오, 오. 오늘은 뭐 해요?
캠핑까지.
캠핑 간다. 오랜만에 캠핑 간다.
오랜만이고 하이랑 두 번째 캠핑.
두 번째 캠핑. 영이랑 레영이네랑은 처음 간다.
처음 가지.
하이 오늘 엄청 엄청 움직였는데.
아침에 장난 아니었지.
완전 에일리언.
<laughs> 너무하네, 에일리언이라니 진짜. 근데 그게 딱 맞아. 약간 이거 아니고 약간 이렇게 꾹 움직이잖아.
응, 꿀렁꿀렁 간다.
<laughs> 꿀렁꿀렁.
어? 나 테스트 한번 해보자. 어, 얘도 어라. 하! 오, 그 좋다.
어우, 너무 매워.
줄 건 없어. <laughs> 응, 귀여워.
소금 아까 있다고 하지 않았어? 네. 날씨가 좀만 더 선선했으면 딱 좋겠다.
응, 바람이 생각보다 너무 안 분다.
영아 이거 자살행위 아니야?
<laughs> 셀프구이.
꼬들살도 좀 샀지. 반찬해갖고 나도 안 먹어봤는데.
맛있어?
음, 맛있다.
아, 맛있다. 잘 구웠다. 맛있어? 최선을 다했어.
<laughs>
아, 진짜 맛있어.
너무 미안하게
그러니까 도와주고
먹을 거 하니까 되게 아련하게 <laughs> 앞에서 쳐다보는데.
어, 그 육포 줄까?
육포 이거 너무 간 세서 안 될걸?
아, 그래?
아, 짜니까요?
음.
맞아, 간돼 있는 거였지. <laughs> 돌아간다.
또 짠하게 와서 봤다가 안 주면 또 돌아가.
아, 이렇게 나와 보면 또 색다르네요.
자기가 원로 고기 일부러 두꺼운 거 사왔어.
캠핑장 주인 아니야? <laughs>
맛있게 구워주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불 피우고 더워가지고 <laughs> 옷 색깔 바뀐 것 봐.
접시 줘?
어, 김치, 김치 먼저 가져가야겠다.
야, 안 되면
접시 줘? 아, 접시 새 거 써야 될 것 같은데?
한 캔 더 마셔야겠다 이거.
음. 맛있겠다. 게 손질하러 가는 삼 인방. 여기서 씻고 여기서 자르고.
구울 때 너무 에일리언 만지는 것 같아. 에일리언 만져봤어? 아, 어, 이게 지금 이분이 이 기분일 거야 아마.
잘했나? 아이고.
완전 깔끔하게 됐어.
어, 뭐 이렇게 깔끔하게 담아왔어. <laughs> 파는 거 가져온 줄 알았네.
하는 거야.
안 되겠어, 안 되겠어. 꽃게 한 마리 해야겠다 이거.
오, 예.
이 정도?
될것 같아.
이 정도?
한 이십 분 찌면 되는 거야. Before, after.
오, 냄새 너무 좋아.
이거겠지? 여기다가 마요네즈 뿌려.
아,
여기다 그냥 뿌리라고?
뿌리고 다시 닫는 거야?
응.
얼마나? 스탑해.
됐어.
맛있을 것 같은데?
그러게.
냉.
과연 맛있게 잘 될 것인가? 아까 고, 어, 고기 준 거 알고 오나 본데?
얘가 아까 고기 줬어. <laughs>
주인님한테 가야겠다.
<laughs>
자, 개봉 good.
먹어볼까요?
네.
짜라단.
짜라란.
로딩. 먹고 손 씻으면 되니까.
짜란.
오, 어, 이거 먹어라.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이거를 일단 근데 앞으로 덜어야겠어.
우와! 어쩐다.
다 익은 거겠지?
잠깐만요.
없습니다.
약간 반숙 같은데?
다 익었어.
좀 더 익혀야 되나?
오, 깨졌어. 쉽지 않네.
먹을 거 있나 계속 기웃거리네.
조심해. 시퍼야겠다.
꽃게 어묵탕.
이제 물이 끓으면 중불 삼 분.
짜라란.
짜라단.
와, 이거 비주얼 좋다.
이거는
꽃게 파티.
오, 냄새.
엄청 신중하게 하고 있지.
방법을 좀 알려줄래?
이렇게 좀 시키자.
어떻습니까?
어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잘 익었어?
맛있을 것 같아. 부드럽지?
응.
음, 뜨거워.
그럼 뭐 나도 우리도 이제 한번 해볼까?
다리살.
진짜 맛있다.
음.
깜짝 놀랐어.
내가 여기다 세팅.
이렇게 손질한다고 고생한 보람 있나요?
아, 너무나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어.
맨날 크래미만 먹다가 이거 보니까 이게 <laughs> 질이 다르네.
<laughs> 오.
크래미는 그냥 밀가루 아니야?
맞아.
아, 뜨거워. 좀, 좀 식혀야
헐. 그게 마요, 마요 계열이야?
얘 마요인가? 맨 끝에였어?
먹는 게 더 맛있긴 하지 사실.
얘 마요인 것 같아요.
짠하게.
누가 뭐라 했나? 그리들 안 닦는다고? 여보가 뭐라 했어? 왜 그랬어?
뒤에서 한 대 팼어?
친구한테 왜 그랬어?
오늘 뜯은 새 거였는데 한 몇 년 쓴 것 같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말해보.
날씨가 너무 더웠지? 자기야 뭐.
어, 알바하느라 고생했고.
또 따라간다. 잘가. 오늘 알바 너무 힘들었어요. 오만 원이에요.
<laughs>
간다.
아, 내가 지금 좀
고생했어. 다들 잘 가잉.
어.
아까보다는 많이 빨 어두워졌어.
음.
엥?
안녕.
아이고.
어서 와요.
아이고.
오늘도 영화 보러 가지.
아, 오랜만에 간다.
오랜만 맞아?
맞아. 원래 일주일에 몇 번씩 갔는데 오랜만이라고.
그건 그래. 거의 이 주까지는 안 된 것 같은데.
일주일은 넘은 것 같은데 안 간지?
응. 가자. 맛있겠다. 생선이 애기한테 좋대.
나 생선 싫어하는데.
생선 많이 먹어야 된대. 뭐라고?
나 생선 싫어하는데.
많이 먹어야 돼.
그래.
이걸 나한테 줘. 내가 발라줄게. 자기야 이거 먹어.
오늘 개봉.
<laughs>
내 사랑 추로스랑 곰당했습니다.
어땠어요?
재밌었어?
괜찮았어? So so.
재밌어. 뒤에 사람 리뷰 너무 웃겼어.
응.
코미디 아니니. 왜 소리 지르냐고. <laughs>
좀 그런 느낌이 있긴 했었어.
약간 경막과 이상한가.
Not bad.
근데 좀 어쩔 수 없는 클리셰 식상함이 있지.
응.
그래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
바닥바닥, 바닥바닥.
와우. 아, 맛있는 안주를 놔두고 열심히 작업을 하는 노경준 씨. 쯔쯔. 뭐가 잘 안 되나 봐요. 회도 나왔쥬. 하지만 똑같쥬. 혼술 중. 마트의 유혹에 또 넘어갔쥬.
영화 보러 와서 구경하다가 결국 하나 더.
<laughs>
제발 중복만 안 해주면 좋겠는데. 나름 무거운 걸 골랐는데.
근데 난 수고 당했어.
왜?
카드를 자기가 여기다 놔가지고.
아, 이거 나 갖고 싶었던 분홍색이야.
케어베어야? 어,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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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복 아니다.
축하해. 축하해. 아, 난 케어베어 아니면 테드 갖고 싶었는데.
자기가 갖고 싶은 건 안 나오지. 왠지 이게 약간 좀 더 묵직할 것 같았어. 다른 친구들보다.
귀엽네. 순두부. 음료수는 고등어. 하이한테 생선이 좋대.
나도 고등어.
베테랑즈 어땠어요?
재밌었어.
재밌었어? Not bad?
근데 어, 나쁘진 않은데 초반에 좀 약간 겹치는 하필 그 노웨이 아웃이랑 비질란테랑 이런 겹치는 리소스가 많아가지고.
아, 맞아. 그 뭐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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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지금 보고 이거 변요한 나오는 거 뭐였지? 백설공주?
백설공주를 위하여.
어, 거기 나오는 경찰도 여기 경찰도 나오잖아.
아, 그, 아, 맞아. 롤이, 롤도 비슷했고.
근데 정해인 연기 잘하더라.
응, 잘하더라.
황정민은 역시 황정민이고.
응, 원래 다. 근데 예상했던 내용은 아니라서 재밌게 봤어. 나는 정해인이랑 둘이 그 착한 역할인 줄 알았는데 그것보다는 이렇게 대립하는 역할이 훨씬 나은 것 같아.
최근 한국 영화 중에서는 그래도
맞아. 최근 한국 영화 중에서 괜찮았다. 자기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좋은 게 뭐야?
좋은 거? 맨 앞장에 있는 거지.
음흠.
이게 만약에 mint condition이었으면, 그러니까 스크래치 하나도 없고 그랬으면 몇 천만 원 할 텐데. 드래곤 나이트, 드래곤 나이트는 세 개나 있는데 holographic은 하나야.
음흠.
아, 저 뒤에 거 너무 허접한 거 아니야?
<laughs> 이건 promo네. 영화 보면 주는 거야. 어, 맞아. First Pokemon Movie.
응.
영화 보면은 주는. 오히려 이게 더 레어해. 영화 본 사람들한테만 준 거라.
그러네.
누가 두 개 훔쳐갔어. 오빠 이거 또 누가 훔쳐갔다.
왜 누가 훔쳐가게 두면 어떻게 잘 간수했었는데.
아이, 이래서 애들이 안 돼. 아이, 또 누가 훔쳐갔네.
<laughs> 도둑을 많이 당했네. <laughs> 자기도 훔쳤어?
괜찮아, 나도 도둑했으니까. <laughs> 아니야.
나쁜 애들이네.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지. 추석 감자탕 할머니랑.